현우야, 회원님들이 스트레칭 많이 하잖아. 근육 늘린다고. 혼자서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스트레칭을 하는데도 뻣뻣하고 유연성이 잘 안 느는 이유가 뭘까? 음,
운동을 같이 진행을 해줘야 돼요. 우리 마사지 샵이나 혹은 뭐 스트레칭 샵도 요즘 생겼잖아요.
음,
이 스트레칭만 받고 마사지만 받고 끝내는 게 아니라 재교육이라는 걸 시켜줘야 됩니다.
음,
그게 운동이고요.
음,
예를 들면 승모근 많이 풀잖아요.
어,
승모근을 풀었어요. 스트레칭 했어요.
음,
그 다음에 승모근에 대한 운동이나 목의 움직임 뭐 이런 식으로 교육을 시켜줘야지 확실하게 그 부분이 뭉치지 않고 가볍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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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늘리는 스트레칭만 해서는 안 된다.
아, 그렇죠. 형이 얘기하시는 것처럼 어깨를 으쓱으쓱 한다던가 아니면 목의 움직임을 만들어 본다던가 그런 것들을 스트레칭 후에 진행을 해서, 근데 그게 운동이 아니에요.
음, 어, 어, 음, 아, 어, 그렇지.
재교육인 거예요.
음,
너 원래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. 너 원래 근육의 방향, 뭐 움직이는 방향이 이렇게 돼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죠.
어, 어, 어. 그럼 결론적으로 스트레칭하고 스트레칭한 부위를 여러 방향으로 움직여봐라. 스트레칭만 해서는 효과를 못 볼 수 있어서.
그렇죠. 근본적으로는 다시 안 뭉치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건데, 사람들은 그 당시 그 시간에만 딱 편안함을 느끼려고 한 것 같거든요.
음,
근본적으로는 다시는 뭉치지 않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
음.
그렇기 위해서는 운동이 필요하다. 네.
그 움직임을 알려주는 것.
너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것.
음, 너무 좋은 표현이다.